아, 이거 진짜 화장실의 킥입니다. 이것도 뭐 한 4,000원도 안 했나? 네. 좁은 집에서 수납을 효율적으로 하려면 무조건 공중에 띄워라. 몇백 원의 돈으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청첩장을 3개나 붙여놨어요. 보면서 저의 결혼을 계속 끊임없이 꿈꾸려고.
직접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신 거예요?
완전 직접 냈죠. 가성비가 진짜 좋고 이것도 테무에서 <laughs> 너무 괜찮죠. 근데 5,000원도 안 해요.
네.
근데 이거 똑같은 거, 오늘의 집에 똑같은 거 몇만 원 해요.
와. 네.
모든 물건의 한 4할, 5할은 테무 겁니다. 이걸 제가 진짜 자랑하고 싶은 건데 커피 홀더거든요.
네. 아, 이게 커피홀더예요?
네. 카페에서 커피 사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면 너무 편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합정역 도보 5분, 서교동에 살고 있는 마포구 주민 29살 이가원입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오신 이유가 혹시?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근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이제 노래하는 사람이고 작업실도 합정에 있고 교회도 합정에 있고 친언니도 합정에 있으니까 합정으로 가야겠다 이러고 이제 오게 됐습니다.
네, 너무 궁금해요.
이 집을 보러 왔는데 제가 딱 들어왔을 때 미관상으로 되게 괜찮다 라는 느낌과 위치가 너무 좋고 이래서 요거는 빨리 나가겠다. <laughs> 고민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근데 여기는 그러면 1층인 건가요?
네, 1층이에요, 여기.
1층이고 몇 평 정도인지 알 수 있을까요?
한 6평 정도 되지 않을까. 네.
전 여기가 진짜 되게 비싼 동네로 알고 있거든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집값이 제일 궁금해요. 얼마인지.
여기 이 집은 8천에 27입니다.
8천에 27?
네.
그래도 월세가 엄청 싼 편 아니에요? 27이면?
그쵸. 이제 반전세인 거죠. 저는 근데 원래는 올전세로 아예 하고 싶었는데 올전세는 이제 또 요즘 전세 사기도 너무 많고 뭐 여러저러 이유로 그냥 이제 반전세로 가자 해서 이제 오게 됐습니다.
예산에 맞는 집인가요?
사실 제 예산에 정확하게 2배예요. 그런데 이제 또 감사하게 제가 뭐에 당첨이 돼가지고 네.
당첨이요? 로또? 아, 네네.
SH 그 보증금 대출 지원 사업에 또 당첨이 돼서 보증금의 절반을 무이자로 지원을 받았어요.
계약하실 때 좀 그 예산의 2배면 그 금액이 크잖아요. 불안하거나 뭐 그러지 않았어요? 계약서라는 게 사실 잘 모르잖아요.
그쵸. 불안했죠. 너무 <laughs> 불안했고. 이게 계약서라는 게 워낙 용어가 어려운 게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저도 20대 때 그런 경험이 있었고 이렇게 찾아주시는 고객분들도 그런 계약서에 대한 어려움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뭐 체크리스트나 그런 계약서 어려운 용어, 전문 용어들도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해드리니까 오히려 되게 안심하시면서 잘 맡겨주시더라고요. 혹시 또 다음에 뭐 이사 가시게 된다면 저희한테 한번 연락 주세요.
네네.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딱 집 들어오셨을 때 나는 이것만큼은 체크를 해야겠다, 그런 것들이 있으셨어요?
아, 완전 있어요. 저는 벌레. 아, 안 될 것 같다 했는데 보러 왔는데 일단 첫 번째로 되게 깔끔했고 이제 집주인 아저씨께서 진짜 장담하는데 바퀴벌레 절대 안 들어온다고. 2순위가 저는 안정성, 치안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1층이면 보통은 치안이 좀 좋진 않다라는 인식이 있지만 그 집이 좀 찾기 어려운 위치에 있고 여기 살지 않는 사람들은 접근하기 어렵다 보니까 치안 부분도 통과 이렇게 됐고 3순위는 이제 위치죠. 3순위가 위치.
그러면 지금 바로 이제 집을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그러면 네.
딱 왔을 때 사실 현관이 막 그렇게 넓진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발장은 원래 이렇게 빌트인으로 옵션으로 돼 있던 건가요?
여기는 거의 옵션이 없는 집이었어서 요거 제가 샀습니다.
네네.
네.
아, 이거 사신 거예요, 직접?
네.
신발 정리 꿀팁 그런 거 있어요?
신발 정리 꿀팁은 다이소?
다이소?
<laughs> 네.
혹시 안에 볼 수 있을까요?
네, 요것도 다이소고 이렇게 하나의 신발을 놓을 공간에 지금 보면 두 개를 놨거든요. 네, 지금 이런 것도 다 다이소에서 산 거고 이렇게 좀 겹쳐서 놓는 편입니다.
아, 원래 같으면 그냥 하나 놓는 건데 두 개 넣을 수 있고.
네, 맞아요. 아, 이거는 네, 보여주기식.
아, 보여주기식?
왜냐면 사실 이 안에는 좀 신발이 없고 그냥 뭐 잡다구니 지금 다 숨겨놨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좀 신발 박스 쌓아놓고 이러면 조금 약간 있어 보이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헤드셋이 이제 나갈 때 항상 까먹지 않게 여기 일부러 걸어 놓으신 거죠?
네, 맞아요. 이게 제가 물건을 잘 까먹어서 헤드셋 여기 걸어두고 저의 그 킥이 하나 있거든요.
뭐예요?
비누 거치대인데 제가 이제 맨날 뭘 까먹거든요.
비누 거치대?
그래서 이제 꼭 챙겨야 될 것들 틴트, 뭐 동전지갑, 뭐 카드 이런 거를 이렇게 뒀습니다. 빨리 나가야 될 때 너무 좋더라고요.
아, 이러면 진짜 안 까먹겠다.
네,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저는 아까 여기도 되게 킥인 것 같은 게 이게 우산꽂이 어디서 주문하신 거예요?
<laughs> 무려 2,000원 정도에 네, 테무에서 <laughs>
2,000원? 아, 이게 바로 그 테무산?
갓테무에서 네, 요것도 지금 테무에서 거의 1,000원도 안 주고 샀거든요.
가테무. 이 비누?
네, 비누거치대. 저희 집에 거의 모든 물건의 한 4할, 5할은 테무 겁니다.
얘는 뭐예요? 얘는 직접 만든 건가요?
이거를 제가 진짜 자랑하고 싶은 건데 네. 커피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거 커피 홀더거든요.
아, 이게 커피홀더예요?
네. 카페에서 커피 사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면 너무 편해요.
아, 이것도 되게 꿀팁이다.
외출할 때 손소독제 이거 빼고 홀더만 딱 끼고 이제 외출하거든요.
복도 층고는 조금 낮은 것 같은데 불편함 없으세요? 어때요?
너무 다행스럽게도 키가 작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키 큰 분이 오시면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네. <laughs>
아, 그리고 저기 위에는 뭐예요?
아, 여기 위에는 보시면 영양제랑 차 이런 거 올려놨습니다.
아, 이걸 그러면 직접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신 거예요?
완전 직접 냈죠. 아, 이 친구는 커피 머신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원두 이렇게 퍼서 이렇게 해가지고 댐핑해서 끼워서 이렇게 추출하는 겁니다.
아, 와, 너무 괜찮다.
<laughs>
요즘 보면 인덕션이 많던데 여기는 딱 그 화구가 있네요.
네. 근데 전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처음에 딱 현관을 열었는데 인덕션이 아니라 이거인 게 눈에 제일 먼저 들어왔거든요.
아, 원래 그럼 보통 집에서 밥을 좀 해 드시는 편이세요?
사실 또 그렇지만도 않은데 <laughs> 근데 요리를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 할 때 인덕션 쓰면 좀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제 딱 키면 불 바로 샥 올라오니까 그런 게 저는 좀 좋았습니다. 전 이게 좀 마음에 들었어요. 처음에 왔을 때.
오, 우와.
이게 원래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우와. 얘는 뭐예요? 소스통인가?
아, 이것도 자랑하려고 이렇게 또 뒀는데 바로 짜잔, 밥입니다.
뭔가요? 에? 뭐예요?
밥.
이게 무슨 밥이에요, 이게?
<laughs> 아, 방금 제가 밥을 지었어요. 오시기 직전에.
아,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혼자 사니까 압력밥솥이 전기세를 진짜 많이 잡아먹는데요.
네.
그래서 밥을 한번 하고 무조건 바로 꺼요. 그리고 밥을 한 번에 한 3, 4인분 해서 나머지를 이렇게 다 소분을 해서 얼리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좀 이렇게 시켜놓는다고.
맞아요. 냉동실 넣기 전에 뜨거우니까 창문에 좀 식혀놨어요.
와, 이거 꿀팁이다. 이거.
네, 근데 너무 귀엽죠? 바로 렌지에 돌릴 수 있는 그런 소재예요.
아, 그래요?
이 친구는 테무입니다.
이건 뭐예요?
아, 얘는 선물 받았어요.
네.
밀봉 집게.
아, 실제로 이걸 이렇게 쓰시구나.
네, 근데 감자튀김 모양으로 디자인이 나왔어요.
그 감자 프렌치 프라이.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너무 귀엽다. 생화인가요? 좋아?
아, 생화는 아니고 그래도 <laughs> 테무에서 <laughs> 잘 없어요.
네. 여기 테무 안 산 게 뭐예요, 여기서?
거의 다 테무예요. 스피커만은 제가 절대 막 테무, 당근 이런 걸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네네.
스피커만은 좋은 거.
그쵸. 또 음악 하셨으니까.
<laughs> 네.
이게 어디 건가요?
아, 얘는 이제 유명한 마샬 겁니다.
아우.
엠버튼 2인가? 네.
엠버튼 2?
네, 한 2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 브리타.
저 최근에 바꿨어요. 계속 그냥 물 사서 먹다가. 근데 맛이 약간 수돗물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요? 전 아까 냉장고 딱 봤을 때 저는 결혼을 하셨나 생각했거든요.
네. 아, 결혼을 너무 하고 싶은 나머지 이렇게 지금 청첩장을 3개나 붙여놨어요.
아, 그냥 주변 분들.
네. 보면서 저의 결혼을 계속 끊임없이 꿈꾸려고.
와. 전 아까 이 공간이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아, 얘가 그 옵션으로 있는 세탁기.
네. 네, 맞아요. 보시면 구조가 좀 특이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거 그 수도꼭지도 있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세탁기가 딱 들어가는데 뒤에 근데 공간이 은근히 남더라고요. 이렇게 보이기는 어렵지만 뒤에 캐리어들이 있습니다.
응.
근데 그런 캐리어를 어떻게 꺼내요? 꺼낼 때?
캐리어 꺼내, 근데 생각보다 할만해요. 이거를 그냥 다, 예, 다 드러내고 이렇게 해서 꺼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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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근데 진짜 공간 활용을 잘 하셨네요.
그쵸. 이런 것도 제가 다 만들었어요.
아, 이것도 원래 있던 게 아니라, 얘는 그럼 용도가 그냥 옷걸이랑 그렇게 좀 공간 가리기 위해서.
네.
그리고 아까 여기 음악 한다고 하셔서 그런지 여기 기타가 있는데,
네. 맞아요. 얘는 거의 장식.
장식?
<laughs> 네. 네. 그냥 얘의 용도는 딱 낭만. 저희 집 친구들이 자주 오는데 친구들이 다 음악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그냥 와서 그냥 한 곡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와, 너무 좋다.
네, 그냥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노래하고 그런 용도.
와, 너무 좋다.
<laughs>
이거, 얘는 자석이네요? 용도가 원래 뭐예요?
용도는 사실 되게 다양해요. 이것도 이제 빨래하고 나서 뭐 속옷이나 <laughs> 양말을 걸어서 말리기도 하고, 이거 진짜 하나에 몇백 원 안 하거든요.
아, 진짜요?
몇백 원의 돈으로 또 수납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너무 괜찮다.
이 집이 물론 좁지는 않지만 막 넓지도 않아서 수납을 진짜 잘해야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이 집으로 이사 올 때 딱 발견한 그 한 문장이 있거든요. 좁은 집에서 수납을 효율적으로 하려면 무조건 공중에 띄워라. 네, 그래서 이런 거랑 막 저런 걸이랑 이런 걸 엄청 다 구비를 했어요.
공중에 띄워라?
얘도 지금 어떻게 보면 띄운 거잖아요. 네.
저기도 다, 와, 얘도 걸려있고, 부엌 겸 거실 겸 이 복도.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아, 여기선 진짜 너무 잘 샀다. 이거는 내가 정말 애장하고 추천한다. 이런 템이 있을까요? 여기도 공중에, 와, 와, 이렇게.
<laughs> 네, 맞아요. 얘도 근데 되게 요긴하게 쓰고 있어요. 네.
좋네. 근데 문이 있는데 여기 커튼도 또 다신 거예요? 일부러? 아니면 원래 있던 거예요?
제가 공중에 한 거 중에 유일하게 제가 한 게 아니라 집주인 아저씨께서 해주셨거든요.
네.
근데 이제 처음 올 때부터 이게 있었어요. 여기가 문을 닫고 샤워를 하면은 이 좀 튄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꼭 이거를 닫고 해라 고 달아주시고 갔어요. 이 커튼도 아저씨가 다 해주시고. 아, 이거 진짜 화장실의 킥입니다.
응?
휴대폰을 넣을 수 있는, 샤워를 하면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이게 클릭이 다 되거든요.
와. 아, 얘가 터치가 되는 거예요?
네네, 터치가 돼요. 진짜 진짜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해요.
대박이다.
화장실에 있는 것 중에.
아니, 물 안 들어가요?
물 안 들어가요.
혹시 구매처가?
아, 바로 테무입니다.
아, 진짜 또 찢었다. 이건 도대체 얼마예요, 그러면?
아, 이거 진짜 싼데? 이것도 뭐 한 3, 뭐 4,000원도 안 했나?
아, 와.
네.
이제 그럼 바로 방으로.
네. 네.
이건 뭔가요?
아, 얘를 좀 자랑을 하고 싶은데 이케아 거거든요.
네. 오, 이케아?
근데 제가 10,000원에 샀어요.
10,000원이요?
네.
오, 아, 당근?
네, 맞아요.
와.
근데 왜 자랑하고 싶냐면 일단 가볍고 그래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너무 좋은 거는 여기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다.
네. 네네. 네. 아, 오, 이게 무겁진 않아요?
가벼워요.
저 한번 들어봐도 되나요?
네.
오, 아, 그냥 한 손으로.
네. 그리고 이게 진짜 너무 편해요.
네. 어? 이건 뭐예요?
이게 그냥 컵 받침인데 이렇게 물 꽂아놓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물 마시면서 할 거 하고 이러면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네. 근데 되게 이거 오랜만에 좀 앉아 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책을.
보시면은 얘네가 다 앨범 커버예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앨범들이거든요. 근데 뭐 요런 거는 이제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거고 그 이미지 넣어서 인쇄 요청을 한 거예요. 근데 저것도 테무.
와.
테무에 그 포스터를 만들 수 있는 그게 있어가지고 그냥 포스터 빈 여백 아무것도 없는 흰색 포스터를 선택하고 이미지를 넣으면 돼요. 이미지 넣어서 주문을 하면 돼요. 저것도 진짜 싸요. 뭐 3,000원도 안 했고. 그러고 그런 식으로 또 만든 게 이거거든요. 패브릭 포스터.
얘도 테무?
네, 저 이것도 만들었어요, 제가. 얘도 5,000원도 안 해요.
근데 이렇게 큰데도 별로 안 하네요.
네, 너무 가성비가 진짜 좋고. 그리고 이제 저는 패브릭 포스터가 몇 개 더 있어요.
네.
이것도 테무에서. <laughs> 네.
와, 아니, 테무.
그냥 저게 좀 질리면은 이걸로 바꾸고.
네. 아, 얘는 그냥 일반.
네, 얘는 원래 있는 디자인. 너무 괜찮죠? 근데 5,000원도 안 해요.
네.
근데 이거 똑같은 거 얘기해도 되나?
와.
오늘의 집에 똑같은 거 몇만 원 해요.
네. 얘는 뭐예요?
아, 이게 또 킥입니다.
네. 그거 뭐예요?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일단 제 방은 불을 끄면은 분위기가 엄청 살거든요.
그냥 이렇게 탁상용으로 이렇게 빔 프로젝트인 건가요?
맞아요. 근데 진짜 좋은 점이 제가 옛날에는 되게 크고 무거운 빔을 샀거든요.
네.
각도 조절도 안 되는.
네.
근데 얘는 진짜 가벼운데 이렇게 막 천장에도 띄울 수 있고.
오. 아, 이렇게 각도 조절로?
네, 이제 그냥 유튜브를 요즘에 많이 보죠.
오.
근데 이 빔이 좋은 점이 유튜브가 이렇게 그냥 바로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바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재즈 이렇게 있는데 <laughs> 너무 좋다.
와. 와, 너무 좋다. 이것도 혹시,
아, 얘는 그래도 테무 아닙니다.
아, 테무 아닌가요?
얘는 당근입니다.
아, 당근.
<laughs> 네.
얘는 그 당근 얼마 주고 당근 했는지.
3만 원이었나?
3만 원?
35,000원이었나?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와, 너무 괜찮다. 오, 오, 확실히 다르다.
괜찮죠? 네, 그쵸.
예.
그래서 그냥 이제 여기 앉아서 이렇게 혼자 여기 이렇게 핫초코 같은 거 넣고 이렇게 딱 영화 보는 거죠.
예. 아, 여기가 또 이렇게,
너무 감성 있죠.
너무 좋네요, 진짜. 화면도 크고.
그쵸. 화면 크기도 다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집에 어쨌든 TV가 없잖아요.
네.
이 빔 프로젝트는 있어도.
아, 네. 네. TV 없는 게, 막 불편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아쉬울 때가 꽤 있죠. 왜냐면은 뉴스 같은 거는 그냥 TV 딱 틀어놓고 집안일 하면 되는데 그런 면에서 좀 아쉽죠.
그럼 그렇게 아쉬우시고 <laughs> TV 필요하시면 또 아정당한테 연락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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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V도 아정당으로.
아, 그럼요, 그럼요.
아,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인터넷 가입만 해도 TV 바로 여기 설치.
네. 그냥 무상으로 해주는 건가요?
네네네.
헉, <gasps> 너무 좋네요.
쪽으로 가면 또 옷들.
네.
아, 그럼 여기 밖에 있는 옷들은 거의 데일리로 자주 입는 옷들이세요?
밖에는 바지를 좀 많이 걸어놨고 바지 중에 자주 입는 바지들이랑 그 다음에 부피가 큰 외투, 긴 거 있죠. 그거를 이제 다 밖으로 빼놓고 안에 있는 옷들도 맨날 입는 옷이긴 한데 짧은 길이 옷들을 넣어놨습니다.
옷장을 쓸 수도 있잖아요. 근데 행거를 쓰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뭔가 옷장을 넣으면 너무 답답해 보일 것 같았어요. 이 방의 평수가 크지는 않기 때문에 옷장은 이사할 때 되게 처치곤란인데 얘는 그냥 분해해서 가져가면 되니까.
이동하기도 쉽고.
네네. 얘는 이제 분위기 잡을 때.
오, 오, 아니요, 아니요.
죄송해요. <laughs> 너무 눈 아프셨겠다. 제가 여기 낭만 하나 소개드린 거 있죠.
네.
낭만. 딱 이렇게 조명해놓고 애들이랑 여기 한 셋, 넷 앉아가지고 이렇게 기타 치면서 이렇게.
야, 자세 나온대요? 오.
<laughs> 아무튼 그런 용도입니다.
아, 진짜 낭만 가득한.
네.
침대도 지금 이게 수납인 건가요?
네. 네. 진짜 이거는 가장 저한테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불, 계절 다른 이불이랑 옷이랑 거의 다 옷이에요.
우와.
옷이랑 저 안에는 캐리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사이즈 캐리어예요.
여기도 캐리어가 있네.
거의 24인치?
아, 24인치? 네.
네, 근데 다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침대 수납이 보통 이렇게 앞으로 여는데 얘는 슬라이딩으로 돼 있네요.
그게 제가 알아봤을 때 앞으로 여는 게 되게 불편하다고 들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공간이 필요한 거잖아요.
아, 그니까요.
근데 얘는 이렇게 튀어나오는 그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싹 열고 꺼내고.
괜찮다.
네. 설치비까지 하면은 30만 원 중반?
아, 그리고 이거 이불도 지금 아까 블루로 깔맞춤 일부러 하신 거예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선물 받은 건데 얘도 제가 좀 감사하게 선물 받은 게 많은데 이거를 이제 주면서 친구가 무슨 색으로 하고 싶냐 해서 제가 주저없이 네이비로 하겠다 하고. 네.
근데 다 진짜 딱 조화로운 것 같아요, 이 색깔이.
<laughs> 조금 얘도 자랑스러운 템인데 원래 이렇게 네트망이 요 정도 사이즈를 살려면 한 5만 원 줘야 되거든요. 저 이거 다 해서 2만 원도 안 되게 했는데 제가 이걸 다 만들었어요.
직접?
네.
와.
봉 따로 사고 이 네트 따로 사고 케이블 타이를 따로 사서 제가 직접 다 했어요. 이것도 제가 그쵸 아이디어 내서 했고.
네.
네.
와. 그럼 여기는 뭐 이제 뭐 모자를 건다든지 사진이나 뭐 그런 것들 좀 추억될 만한 것들?
네. 맞아요. 그리고 너무 중요한 이 돌돌이.
아,
침대를 이걸로 저는 매일 밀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근데 여기 조명을 보통 원래 머리맡이나 이렇게 좀 설치하는데 발 밑에 여기에 딱 설치한 이유가 있으세요?
네. 머리 맡에 설치하면 좀 뜨겁지 않나요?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네, 아무튼 그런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 뒀어요.
아, 맞네. 이거는 뭐 우체통인가요? 뭔가요?
아, 이거 우체통처럼 생긴 캔들 워머입니다. 깜깜한데 얘만 켜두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네.
저 제품은 뭔가요?
얘도 선물 받은 건데 사쉐거든요. 사쉐라고 부르더라고요. 향을 퍼지게 하는 거에 디퓨저가 있고 사쉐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디퓨저보다 뭔가 예쁘고, 그리고 디퓨저는 중요한 건 이렇게 걸 수 없잖아요. 무조건 디퓨저는 바닥에 둬야 되는데 얘는 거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모자도 진짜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거의 모자 광이어가지고 심지어 이거랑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모자들이랑 저기 모자들이랑 합쳐서 양이 이게 줄인 거예요.
아, 여기.
많이 줄인 거예요.
그리고 근데 러그가 이렇게 두 개잖아요.
네.
근데 러그 관리하기는 좀 어떠세요?
네. 아, 솔직히 너무 불편한데 그리고 제가 비염이 있어서 조금 비염이 심한 분들한테는 저는 사실은 비추 하는데 자금적 여유가 있으시면 그 방법도 있어요.
네. 음. 아,
이런 똑같은 느낌인데 이게 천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대나무로 돼 있는 카페트 있거든요. 대나무 그 줄기를 엮어서 만든 카페트가 있는데 진짜 비싸요. 저는 원래 그걸 사려고 했다가 비염 때문에 걔네가 비싼 이유가 먼지가 안 쌓이거든요.
오.
천은 다 먼지가 너무 쌓이죠.
아, 일단 지금 너무 잘 봤습니다.
아, 네.
네, 와, 진짜 낭만 가득한 이 공간.
<laughs>
여기서 딱 만약에 한 군데를 인테리어로 고치고 싶다. 그런 공간이 있을까요?
완전 있죠.
어디예요?
저는 세탁실은 아니고 세탁 공간을
왜 어떻게 고치고 싶으세요?
차라리 위에가 더 트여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이 집이 가온님한테 주는 의미가 있을까요?
바라던 그 내용 그대로 다 이렇게 가지고 있는 집이거든요. 딱 이 집에 온 이후로 진짜 앞으로 내 인생에서 일어날 모든 일들이 진짜 내가 이 집에 오게 된 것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잘 될 것 같다라는 굉장히 긍정적인 기운을 <laughs> 저한테 많이 준 집입니다. 방을 보시면 굉장히 좀 개성이 엄청 강하잖아요. 제가 원하는 것들로만 채웠을 때 이 받을 수 있는 행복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타인의 의견이 하나도 <laughs> 들어가지 않은 이 공간에서 느낀 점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자. 하고 싶은 거를 하자. 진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또 시청자분들에게도 하고 싶은 말입니다.
음.
네.
계약을 진행하다 보니까 계약하고 2년까지는 저희 법무법인에서 이렇게 대응도 하니까 고객분들이 되게 만족하시더라고요.
네. 오. 그러면은 제가 별도로 신경 쓸 게 없고 완전 안심하고 이렇게 맡길 수 있겠네요.
그쵸, 그쵸. 아, 그쵸, 그쵸. 아, 그러면 여기 어쨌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테무에서 산 게 4알, 5알이잖아요. 비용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까요?
좋게 100만 원은 쓰지 않았을까.
와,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저도 앞으로 가온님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아, 저도 원익님의 앞날, 또 아정당의 앞날을 <laughs> 더 잘 되기를 너무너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